남친이 삼 년 뒤에 돈 모아서 결혼하자 하는데 저는 바로 하고 싶어요. 결혼하고 나서 모으면 되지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 생각에는 그냥 하는 게 나아요. 뭘 삼 년을 기다려. 아, 너무 팩트. 아우, 너무 아프다. 남친이 결혼 생각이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둘이 같이 모으는 게 훨씬 더 많이 모으죠. 삼 년 뒤에 돈 모아서 결혼하자. 삼 년 뒤에 어떻게 될 줄 알고. 삼 년이면은 결혼해서 애 낳고 이혼하기에도 <laughs> 넉넉한 시간입니다. 뭐 삼 년 타령이야. 남친이 결혼은 좀 뭐 애매하거나 뭐 지금 상태가 굉장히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아, 우리 돈 더 모아가지고 결혼하자 이렇게 말을 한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아도 된다. 이 삼 년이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거든요. 굉장히 귀중한 시간인데 이렇게 힘을 모아가지고 같이 잘 살면 되지. 삼 년 무슨 고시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요. 당장 만날 여자가 없으니까 괜히 보험 드는 것처럼 안 헤어지고 미루고 결혼 정년기 놓치고 헤어지고 그러면 힘들고. 그러니까 삼 년 뒤면 지금보다 세 살 더 많아지는 거잖아요. 더 좋은 남자를 만나기도 충분한 시간인데 너 때문에, 어? 돈이 아예 없으신 걸 수도, 아예 없어도, 어? 결혼하는데 뭐 돈 들어? 그냥 저기 혼인신고만 하면 되지. 저도 쓰잘데기 없이 오래 만나가지고 굉장히 인생, 아니 그것까지는 아니고 <laughs> 되게 후회하는 건 아니지만 이게 좋은 것도 아닙니다. 제가 뭐 결혼 생각이 없어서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남들이 그렇게 한다고 하면 저를 뜯어 말리죠. 결혼할 거면 빨리 해야 돼요. 정말 좋아하면은 안 따지고 그냥 같이 살고 싶다고 밀어붙이고 삼 년 같은 소리 하네. 차라리 <laughs> 바짝 우리가 일 년 모아가지고 결혼식 하자 이런 거면 내가 이해를 하는데 삼 년은 선 넘네. 아우, 혓바닥 존나 길어가지고 막 그럴싸하게 막 어휴 씨. 둘 다 일억씩 모으고 결혼하자? 일억 무슨 삼 년 안에 일억 모으기 힘들어요. 아니 무슨 월급이 한 오백 정도 되시나요? 그런가요? 그러면 제가 실례했지만 무슨 삼 년 안에 일억을 만들고 뭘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각자 일억을 모은대요. 아, 안 하겠다. 일억 모아와라. 어차피 못 모으니까. 아, 안 하겠다. 옌병하네. 아, 딱 나왔네. 삼 년 동안 일억에서 내가 딱 청진기를 대보니까, 아, 빨리 기변하세요. 결혼을 하고 싶죠? 근데 이 남자는 좀 아닌 듯. 먹버. <laughs> 적당히 먹고 버리기. 결혼할 거면 진짜로 빨리 하세요. 이런 사람들이랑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죄송합니다. 욕이 튀어나오네요. 족가는 소리들 하고 있습니다. 아, 무슨 유튜브 더럽게 많이 봤네. 절약, 경제 유튜브 너무 오래 봤나봐. 무슨 삼 년에 일억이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앉았어. 결혼 미루는 남자는 그냥 난 너랑 결혼 안 한다. 이런 뜻. 글러먹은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은 결혼을 하고 싶고 결혼 얘기를 했고, 근데 남자친구라는 사람이 말 같지도 않은 조건을 내밀면서 아, 너랑 결혼 안 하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뭐 뱉어야지 뭐 어떡해.
족가는 소리 하는데. 남자들 머리에 계산기 굴리는 그런 소리 들리면 정 떨어진다. 계산기 두들길 거면은 결혼하지도 말고 연애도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일 년은 진짜로, 일 년은 오케이. 하지만 삼 년은 개 오바고 <laughs> 삼 년은 진심 처음 듣는다. 묶어두는 거. 잘 모르겠어요도 아니고 묶어두는 거. 이거 무슨 종신보험 이런 거 아닙니까? 종신보험도 이런 종신보험이 없네요. 아니다, 변액 유니버셜인가요? 결혼할지 말지도 모르겠는데. 아, 진짜 지려버렸다. 뭔가를 대단히 착각들을 하는데 어, 내가 돈이 없어가지고 결혼 못하겠지 이런 게 아니라니까. 없으면 같이 벌어야죠. 이분 남친분이 지금 이상한 유튜브를 너무 많이 보신 것 같아요. 회사 휴직계 육 개월 내고 사업하려고 알아보다가 오 개월째 아무것도 안 하고 이제 한 달 남았다. 결국 회사를 다녀야 한다고 결론을 내린 것 같긴 하고. 뭐야. 어디서 이상한 유튜브 같은 거 봐가지고 지금 뭔 사업이야. 그 시간에 돈 벌었으면 그게 돈이 얼마입니까? 육 개월이나. 이렇게 돈도 없는데 일억을 모으겠다. 삼 년 안에? 하, 정신 차리소서. 이분 자체가 정신을 못 차렸는데요. 뭔 사업을 해가지고 <laughs> 남자친구를 좀 씹어서 기분이 나쁘실 텐데 제삼자가 보기에는 이상해요. 정말 이상한 상황이거든요. 사업병 걸리고 성공학 강의 듣고 근데 또 막상 해보자니 겁은 나고 투자금도 없고 이러니까 한 오 개월 동안 손 빨고 놀다가 괜히 월급도 못 받고 삼 년 안에 일억을 만들겠다는 남자가 다섯 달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아, 얘 쿠팡 가서 알바를 하던가 저기 롯데리아 가서 햄버거를 뒤집어도 그거보다 많이 벌겠네. 근데 이게 가능한가요? 제가 이렇게 복리후생이 되는 직장을 안 다녀가지고 휴직계를 육 개월을 냈다. 이게 가능한가요? 성공해서 여자친구 호강시켜주려고 그런 게 아니라 사 년 동안 여자더러 돈 벌어와라. 내가 결혼해줄게. 삼 년 동안 일억 만들어갖고 와라. <laughs> 사업병, 예술병. 환자들이 진짜 위험한 게 이렇게 주변인들을 괴롭혀요. 그냥 직장 좀 다니고 그러면 안 되냐? 어질어질하네요. 아예 이 사람이 직장에 관뒀을 수도 있어요. 결혼, 그래? 생각해볼게. 근데 너는 일억 정도는 있어야 돼. 내가 백수니까. <laughs> 이런 걸 수도 있음. 일억을 여자가 만들어 보면은 그 돈으로 사업하고 쫄딱 망해서 이렇게 신용불량자로 만들고 이혼도 못하고, 아, 여자 돈으로 먹고 살고 결혼도 하고 사업도 하겠다. 아주 야무진 꿈이군요. 사업병에 걸린 제 전 남친이 생각나네요. 직장 다닐 때 데이트비 계산기 두드리고 막 이래서 헤어지고 사업병 빠져서 백수로 일 년 넘게 대출받고 연명하고 있는데 슬금슬금 저한테 다시 연락 옴. 나만큼 돈 써주는 여자가 별로 없었나 봐요. 내가 진짜로 계산기 두들기고 그런 애들 만나지 말라고 하는 게 끝이 안 좋아요. 남녀는 평등하니까 우리 반반 내야 돼. 고기 시키면 지가 삼 인분 처먹고, 어, 두 점 세 점 먹는데 지 혼자 막 돼지같이 처먹고, 그래도 우리 반반이야? 공평한 거야? <laughs> 이지랄하고. 정신 차리소서. 반반충 이런 애들 중에 멀쩡한 남자 없음. 고기 더 처먹음. 돼지 같은 새끼들. 제 반반 연애 뭐 그런 영상에 여혐하는 친구들 많이 왔다 갔거든요. 반반충에다가 계산기 존나 두들기고 여자가 뭐 해주길 바라고 고기는 지가 두 배 세 배 처먹으면서 어, 밥값은 평등하게 내야 된다고 그 지랄하고 계산기 두들기고 자기가 이득 볼 땐 가만히 있고 조금이라도 손해보면 걔 지랄 발광을 하고 청년희망적금 오십만 원 이 년 모아가지고 천이백만 원 거기에 이자 천삼백만 원 엄마가 저 그거 있는 거 알게 되고 돈 천만 원 빌려줄 수 있냐고 물어봐서 거절. 잘하셨습니다. 뭘 빌려줘야 엄마한테 빌려주면 그 돈 갚을 수 있을까요? 크게 돈 나갈 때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도 천만 원이 아쉬워서 자식에게, 사회초년생 자식에게 손을 벌린다? 이거는 갚으실 능력이 없다는 겁니다. 절대 빌려주지 마시고요. 어머니가 무슨 중병에 걸리거나 퇴원을 해야 되는데 병원비가 없다. 그럴 때 말고는 절대 빌려주시면 안 됩니다. 안 갚으십니다. 한 번 빌리면 계속 빌리고 바로바로로 내는 거죠. 왜 이렇게 진짜로 코 묻은 돈을 이렇게 뺏어가시려고. 이렇게 보이면 안 된다니까. 내가 진짜 백 번 천 번 얘기하는데 자식이 <laughs> 뭐 돈 얼마 모았다? 딱 기가 막히게 냄새를 맡고 막 온갖 갖은 감언이설로 그 돈을 뺏으려고 저거저쩌고 하는데 서로에게 좋지 않아. 엄마에게 그 돈을 빌려줘서 엄마의 팔자가 핀다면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하지만은 그 돈이 없어도 그지같이 살고 그 돈이 있어도 그지같이 사니 그냥 내 돈을 지키자. <laughs> 안 되는 집구석이 문제가 이렇게 애한테 줘도 모자랄 판에 뺏어가. 부모님들이 돈 뺐을 때 감정이 호소하는 그런 거 있죠. 이거를 안 빌려주면 너는 쌍년이야. 개 같은 년이야. 부모 은공도 모르는 아주 호로 쌍년이야. 그래서 이제 내가 엄마한테 이러면 안 되지. 돈을 드려야겠다. 근데 이게 덫이라고 더. <laughs> 이건 또 뭔가요? 학원비를 못 내가지고. 응? 괴로워하니까 오백 빌려주면 매달 삼십만 원씩 평생 달라고. 사채업자 아닙니까? 이렇게 정글이에요. 이렇게 없이 살면은 서로가 서로에게 정글이야. 아니 오백 빌려주고 죽을 때까지 매달 삼십만 원씩 받는 거면은 그 무슨 연금 복권도 아니고 심하다. <laughs> 아, 남의 엄마 욕하긴 좀 그런데 심하다 진짜. 경우가 없다. 나도 그런 거 있으면 좋겠다 진짜. 오백 태우면은 평생 삼십만 원이 나온다? 나 오억 만들어가지고 뿌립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게 부모님이 뭐 갖은 진짜 감언이설과 협박 이걸로 돈을 달라고 해도 주지 마시고 애초에 돈이 있는 척을 하지 말아야 돼. 없다 그러고 다 썼다 그러고. 한번 주기 시작하면은 에이티엠기가 됩니다. 지금 한번 거절했다고 이분들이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 내 자식에게 천만 원 이상의 돈이 있다. 요거를 감지한 순간 진짜 별의 별 사연을 만들어가지고 사람을 괴롭혀. 그 돈 뜯어내려고. 아, 보세요. 또 그 소리 합니다. 돈이 어쩌고 이번에 어떻게 됐고. 하, 참. 아, 진짜로 또 얘기한다니까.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계속 얘기한다니까. 진짜 보세요 한번. 내 대예언을 한다. 파주시녀로서. 진짜 별의별 희한한 사연을 갖고 와가지고 지금 우리 집 큰일 나게 생겼다. 내가 완전히 진짜 절단 난다. 이런 사연을 갖고 온다니까. 하지만 다 개구라입니다. 코 묻었으니까 가져가죠. 쉬우니까. 돈 뺏기가 쉬우니까 계속 흔들어가지고 돈 달라고 하죠. 자식한테 돈 달라는 말 자존심 상해서 못할 것 같은데. 아, 자존심 아휴, 요거 앞에서는 자존심 없죠. 그냥 이거 살살 말로 하면은 쉽게 돈을 주니까 절대 포기하지 않죠. 아버지가 그렇게 키워준 거 갚아라. 별별 사연들, 뭔 일이 생겼다. 어떤 땐 아무 이유도 묻지 말고 얼마를 달라. 결혼 전에 그래서 밑빠진 독, 결혼도 못하게 하고 돈 벌 사람 없다면서 결혼하면서 경제 끊어내. 아니 그렇게 힘드시면 아버지가 직접 보세요. <laughs> 제발. 부끄럽지 않을까? 진짜 별로입니다. 이놈의 사연팔이 어, 징그러 죽겠어. 당신에게만 이렇게 나쁜 일이 생기는지 자꾸 돈을 다오. <laughs> 잘하셨어요. 네, 끊고 살아야죠. 결혼했으면. 이유는 묻지 말라는 건 더 이상 핑계가 없다 이거죠. <laughs> 뭘 얼마나 대단히 잘 키웠길래 그렇게 힘들게 키울 거면 어, 그래요. 비임을 잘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자식 때문에 힘든데 왜 나와가지고. 나도 이게 진짜 미스터리인데 키워준 거를 갚으라고 한다. 낳아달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자꾸 갚으래. 강매 아니야 강매. 아 무슨 파인애플 장수도 아니고 이렇게 식칼을 들고 파인애플 하나 갖고 어이 맛들 보세요 이러면서 안 사면 이거 칼 휘두를 것 같이. 파인애플 들고 와서 칼 들고 설치면 이거 어떻게 안 사고 배겨. <laughs> 협박하는데 무서운데 이 문신 있고. 아니 자식을 빨아서 형편이 좋아지면 모르겠는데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계속 그냥 그 꼴이고 자식도 망치는 거죠. 징글징글하다. 내가를 어찌 키웠는데 대충 키웠잖아. 왜 이렇게 금이야 오기야 키운 것처럼 착각을 하냐고. 왜 과거를 각색하고 잊지도 않은 걸 날조를 하고 그러냐고. 남친 엄마가 남친 명의로 오천 대출 키워준 값이니까 대신 갚아라 해서 몇 년 동안 갚았다. 남친분의 어머니가 그렇게 받아낸 오천만 원을 가지고 잘 살았으면 모르겠는데 그렇지가 않다고요. 자식 이름으로 빚 만들어 놓고 키워준 값이니. 아니 키워준 값도 솔직히 이거 무슨 야쿠자도 아니고 아동을 학대하지 않고 잘 키우는 건 본인의 의무인데 이거를 뭐 키워줬다 생각하고 흙수저 퐁퐁녀들 채팅방 잘 들여다보면은 어쩌면 이렇게 사연들이 복부신지. 부모님이 키워준 값 내놔라고. 어? 계산할 때 이상한 술집 가면은 그 있잖아요. 손님이 취해 있으면 술병 몇 개 더 갖다 놓고 이렇게 바가지 씌우고 그런 것처럼 어, 단골 멘트. 니들이 우리 아니면 어디서 나왔냐. 뽑기가 잘못됐다고 이 집구석에 나오는 게 아닌데 잘못 나와가지고 옆집 가면은 더 행복하게 사는데 이런 집구석에서 태어나가지고 그건 생각해야지. 뭘 우리 아니면 네가 아, 태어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저는 다 컸지만 선택할 수 있으면 저는 안 태어나는 것을 선택했을 거예요. 어우 진짜 지겨워 죽겠어. 그놈의 똑같은 소리. 친구분이 취직하고 키워준 비용으로 이천만 원만 달라고. 이천만 원 달라고 끊으면은 다행인데 이게 그걸로 끝나지 않아요. 절대로. 이천은 이제 기본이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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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한 번 드리면은 계속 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천만 원 하고 어 계산 끝났습니다. 우리 앞으로 영원히 보지 맙시다. 이러면은 깔끔한데 아니라니까요. 나이 드실수록 점점 더 액수가 커지고 자꾸 아까 그분처럼 아 내가 지금 급해, 내가 자세히 말은 못하는데 아무튼 얼마를 해다오. 이러니까 문제인 거죠. 이게 이천 딱 받고 끝날 줄 알죠. 자식 입장에서는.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그것부터 시작해. 이천부터. 이천부터 <laughs> 시작임.